이 비둘기가 경계가 되게 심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우선 이렇게 쓰담쓰담 해주면서 내가 얘를 이제 해치지 않는다, 이제 그런 인식을 심겨줘야 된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지금 며칠째 지금 이렇게 쓰담쓰담 해주고 있습니다. 한 몇 분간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제 밥을 줄 겁니다. 그렇게 해야지 얘가 이제 도망가지 않는 것 같아요. 이 며칠간 그냥 밥만 줘봤는데 계속 도망가더라고요. 자, 이제 밥 먹자. 한번 밥을 한번 줘볼게요. 자, 한번 밥을 줘보겠습니다. 어이, 잘 먹는다. 먹어. 네, 아주 밥을 잘 먹네요. 아직은 제가 좀 길들이기 전까지는 얘가 도망갈 것 같아가지고 다리에다가 끈을 묶어놨습니다. 잘 먹죠? 밥 먹이면서 좀 훈련시킨다고 제가 요즘에 사료 양을 좀 조절하고 있거든요. 이렇게 조금씩 조절하면서 밥 주면서 이렇게 좀 훈련을 한번 시켜볼 계획입니다. 지금 좀 주변을 아무래도 좀 살피는 것 같아요. 여기가 아무래도 아파트가 아니고 야생, 좀 야외다 보니까 밥 먹을 때 좀 주변을 많이 살피더라고요. 그래서 그 경계를 좀 줄여주는 거가 제가 좀 해야 할 몫인 것 같아요. 네, 아주 잘 먹습니다. 잘 먹죠? 아직도 이게 주변에 좀 경계가 좀 심하더라고요. 응, 자, 먹어.
잘 먹죠? 비둘기가 겁이 많아서 이 밥 먹으려면 주변을 계속 이렇게 살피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가 주변에 사람들이 나타나면은 그냥 도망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낯선 거? 근데 이제 조금 길들이면 이제 저에 대해서도 좀 경계를 좀 이제 풀지 않을까, 그렇게 기대도 한번 해봅니다. 키드 밥 다 먹었니? 자, 오늘은 이렇게 밥 주는 거 한번 찍어봤는데 다음에는 조금 더 훈련을 해서 한번 날아다니는 것도 꼭 찍어보고 싶네요. 우선은 제가 얘하고 친해지는 거가 먼저라서 우선은 밥 주면서 조금 더 많이 친해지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